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오늘은 월포에 있는 용산으로 나왔습니다. 월포 코스는 예전에도 한번 달아본 적이 있지만 등산객이 일단 없고, 그리고 소소하게 다운하고 uphill 미션하기도 좋은 그런 코스입니다. 대신에 노면이 좀 미끄럽기 때문에 고속으로 달릴 경우 조금 주의가 필요한 그런 코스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월포 용산으로 가보시죠. 일로 내려오는 길도 있던데.
와, 좋네.
뭔 소리고?
뭐다 갔다.
어씨, 모다에서 나는데? 기아를 저거 바꿔요, 모다. 아, 밑에 저거다. 카바.
아닌데.
모다 안 나잖아.
들어가 필사는 받았는데. 형님 소리 안 깬다.
통과하자. 안 내리고. 그렇지. 빵빵. <laughs> 아, 충돌 사고. 라라리라라. 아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달려요.
빨리 사과즙 하나 먹자. 국물 내. 아, 사과즙 좋지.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졌다.
어?
혼자 몰래 타지요?
처음하고 똑같습니다.
아닌데, 아니, 내가 봤는데 그때 파크 갔을 때도 잘 타고 또 다른 면을 봤다 나는.
원래부터 잘 탔다.
원래
빠방 빠방. 흉! 흉! 라라라라라. 정상 방향으로 바로 다운.
오빠 달려! 아, 똥차, 똥차. 아, 아,
저. 역시, 저.
아, 씨, 아야, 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야. 아, 이걸 못 올라옵니까?
이제 여름이다.
그렇지. 하자.
빨리 밟고, 빨리 밟고.
야, 저거만 올라온다, 그냥.
그렇지.
서프를.
탔잖아요. 이거 탑시다.
아, 너무 길이 미끄럽다. 겁난다.
어.
뭐야, 이거.
헬레나랑 되게 짧죠? 연습 없습니다. 이거 바로 풀입니다. 얘를 생차 타고 한번 올라와봐야 되는데, 형님들. 아, 똥꼬야, 씨. 아, 다 왔다, 다 왔다. 이게 일부러 올라왔어요.
편하면 되겠는데.
자, 초소까지 가가지고 중간길 한번 찾아보고. 왜 안 와요? 뻗었어. 여기서 이 고추 별로 가봅시다, 형님. 소동리로.
이건 들어가네.
이거 발기동상 만지면 하나 더 넣는 거 아니에요?
아, 딱 그거네. 맞네.
야, 맨들맨들한 니스까지 칠해놨네.
편집 안 했네. 큰일 났다.
이거 만지면 하나 더 남는답니다, 형님. <laughs>
아, 저기 하나 또 있다.
저 하나 또 있네, 그러고 보니까.
빨리 만져라, 빨리.
빨리 만지세요, 형님. 저게 더 리얼한데? 저거도 있네. 이거 나무에 다 해놨네, 씨.
맞네. 이거 뭐야?
어, 씨. 잠깐. <laughs> 보호대가 내려왔다, 씨. 네. 자, 갑시다.
나무 뿌리 조심. 잘 내려온다, 잘 내려온다. 밧줄 조심하고. 와, 태양이 많이 늘었는데. 오빠야, 달리라.
여기,
저쪽인가 보다. 왼쪽인가 보다.
여기.
아, 길이 있네. 가왔어요.
아이고, 형님 대단하십니다.
쏩니까? 가자. 오씨. 아이, 그 브레이크를, 씨.
얘 이런 족같.
요즘에 그 브레이크를 많이 잡는다. <laughs> 계단. 밑에 길로 한번 가봅시다. 응. 무덤 있는 데로 가지 말고 아까 그 코너에서 밑에 길로 한번 가봅시다.
우와, 씨. <laughs> 여기서 밑에 길로. 잠깐 여기 같이 갑시다. 같이 가요. 여기 밑에 길. 일로 가봅시다. 우리 그동안 오른쪽으로 갔거든요. 우와! <laughs> 일로 내려가던데. 포스코 수련관 가는 하단부네, 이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우와, 형님.
여기 가가지고 저기서 커버를 못 하겠어. 어?
포스코 수련관 가는 하단부 거기네. 다시 올라가요?
아니지, 저 산은 절로 타고 와서 저 산이다.
그런가? 이건 내려가지겠는데?
이거는 다른 데다, 이거는. 이거 내려가서 여기서 앞에서 못 하겠던데.
으쌰.
오케이, 오케이.
속도가 약간 있어야 돼. 너무 천천히 내려오면 튀어. 쭉쭉 밀어주면 그거 내려가요.
아까 저 위에만
내려오겠는데.
감속했다. 아까 내
이 길이 근데 저쪽으로 내려가는 길보다 훨씬 쉬운데 여긴 타고 내려오겠는데.
내가 봤을 때 동섭 씨 어디 가는 게 알았어. 간이 옛날에 간이 좀 작았는데.
오, 코스가 짜릿짜릿한데.
진짜 소리 나라. 나는 이거
이걸로 요놈에 쪼름에 여기 앞에 자전거 있어요. 구독. 이거 골 타고 요래도 오면 되는데. 그걸 봐요.
와우.
아, <laughs> 아, 막 치고 올라가야 되구만.
근데 돌이 속도를 내야 되는데 이게 자전거 막 이렇게 치니까 몸이 날라가네.
쭉.
<laughs> 잘못했다.
쭉.
돌배 사이. 오, 나이스.
<laughs> 아, 그대로 밀고 하이로.
이게
그렇지. <laughs> 우씨. 우씨. 우씨.
그대로 가만히 있어라.
우와, 씨.
아, 내하고 똑같다. 그때는 저기서 넘어진 거랑.
우와. 잠깐만, 잠깐만.
나쁜 데는 없나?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일로 갔는데 일로 무너졌잖아.
여기.
발 닿을 데가 없으니까.
막혀서
내 옛날에 그 뭐고 태창로에서 넘어갈 때와 똑같다니까.
우와, 씨. 발을 디뎠는데 이게 엄청 여기 깊었어, 씨. 아, 그래도 어쩔 수 없다. 휘어졌다. Up 될 때 조심해, 잘 될 때.
내 제일 처음에 그 넘어진 것도 일부러 넘어진 거다. 뒤에 따라오지 말라고. 근데 그냥 내려오면 뒤에 내려 다 다친다.
아, 이거. 앞에 딱 있어야 돼, 그래. 아, 안전장치가 있어야 돼.
나는 뭐 내려올 때도 뒤에 나 실력이 안 되잖아. 벌써 내 타고 내려갖고 뒤에 다 타고 내려오다가 다친다.